숨이란 숨은 운동해야만 자기 걸로 만들어져요. 열심히 운동하시고요. 근육 빠지면 안 돼요. 근육 빠지면 드시는 거 좀 잘 드시면서. 가, 모든 운동은 들숨으로 근육을 키워야 돼요. 예? 들숨으로 근육을 키워야 돼요. 날숨으로 근육을 키우면 바깥 근육은 키울 수 있어요. 날숨으로 근육을 키우면 바깥 근육은 키워요. 그런데 진즉 도에 필요한 근육은 속 근육이에요. 속 근육을 키우려고 그러면 들숨 상태에서 힘이 들어가야 돼요. 여기 근육이 젖가슴이 이렇게 싹 튀어나온 거, 이건 바깥 근육이에요, 속 근육이에요? 바깥 근육이에요. 이 근육보다 안에서, 그러니까 이 근육을 만들려면 날숨으로 하면 이 근육은 커져요. 그래서 모든 헬스장 같은 데서 근육을 운동할 때 보면 날숨에 힘을 준다고. 요가 벌써 요가 다 날숨이잖아. 그 바깥 근육은 형성될지 몰라도 이것을 열기 위한 속 근육은, 이것을 열려면 옥침을, 즉 숨뇌를 편안하게 만들어 주려면, 압박받는 숨뇌를 열어주려면 안에서 바깥으로 밀어야 되잖아요. 예? 여기 이 소뇌를 이렇게 압박받고 있는 얘를 놔주려면 이 경, 이 경추를, 경추가, 이 안에 숨뇌가 압박받고 있는 데서 놔주려면 이 속에서 바깥으로 이렇게 벌려야지. 바깥에서 안 근육을 이렇게 힘을 주면 얘는 오히려 더 압박을 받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얘가 이렇게 얘가 압박을 해서 벗어나려면 안에서 바깥으로 이렇게 벌려야 되잖아요. 이해가, 이해 갔나요? 중요한 부분인데. 요게 연수라고 보여. 요게 연, 연수라고 생각하세요. 숨내 연수. 요, 여기가 경추 일, 이 번이라고 보고, 여기가 숨내라고 봅시다. 요게, 요, 요 손이 목을 감싸고 있는 근육이라고 보죠. 이렇게 해서 몸, 이게 몸뚱이라고 보고, 압박받고 있는 얘가 놔주려면 바깥 근육을 단련시켜야 될까요? 속 근육을 단련시켜야 될까요? 당연히 이 속 근육을 단련시켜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벌려 올라가게 만들어줘야 되지 않나요? 이해갔나? 그러면 속 안에서 바깥으로 이렇게 벌리려면 숨을 날숨 상태에서 힘이 들어가야 되나요? 들숨 상태에서 힘이 들어가야 되나요? 당연히 들숨 상태에서 힘을 딱 주고 줄을 당기더라도 들숨 상태에서 딱 주면서 이게, 이게 맞지 않나? 그래서 얘가 안에서 근육이 갈비뼈 사이사이 근육으로 딱 뭉쳐지면 갈비뼈하고 근육하고 근육이 형성되면 얘를 이렇게 키워내지 않을까?
구독과 좋아요는 국제과학명상센터 운영에 큰 도움이 됩니다.